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이 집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경매 물건인데요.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아직 봄이 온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푸릇푸릇한 풀과 나무의 모습을 보니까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 집이 어제 매각기일이었는데 또 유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값 경매 물건이 됐어요. 이제 반값으로 떨어졌는데 어떤 집인지 한번 살펴보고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당의 모습입니다. 현재 마당에는 원래는 잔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관리가 되지 않는지 풀들이 그냥 자기 멋대로 이렇게 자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관리 어렵지 않습니다. 여름에 이제 풀 쫙 오르면은 예초기로 한번 쫙 밀어버리고 다음 겨울에 잔디용 제초제를 미리 이제 뿌려 놓으면은 일 년 동안 잡풀이 나지 않는데 또 그 제초제 안 좋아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또 여름에 그냥 계속 쪼그려 앉아가지고 풀을 계속 뽑아야 돼요. 선택이에요. 조경수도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나무 모양을 봐도 이제 뭐 가지치기를 한다든지 뭐 그런 관리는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 멀리 바다가 보이죠? 어, 바다가 보이는 집이에요. 바다가 있고 이 산도 있고 그런 동네입니다. 길에서 본 경매 물건의 모습입니다. 요 나무 울타리가 아마 이제 토지의 경계를 표시해 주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풀들이 뭐 그냥 장난이 아니죠. 그 다음에 요 앞에 대문도 닫혀 있고 요 쇠사슬도 걸어 놓은 거 보니까 주인장은 뭐 자주 오지 못했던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거제도입니다. 거제도, 경상남도 거제도. 지금 이제 경매 물건을 살펴보면은 거제도의 이제 단독주택 경매 물건이 전국적으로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많은 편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계속 관찰하고 있는데 몇 달간 이 거제도의 이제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제도도 제주도처럼 굉장히 핫했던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지역 모두 요즘에 주택 경매 물건이 상당히 많은 편이고 또 굉장히 많이 유찰이 되는 편이에요. 그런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 제주도 경매 법원이 그 뉴스에 나오는데 또 어떤 분들은 지금이 기회다 하고 입찰에 참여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자, 아무튼 경매 물건을 보겠습니다. 자, 이 집은요, 토지가 백육십오 평입니다. 물론 지목은 대지고요. 지금 건물을 보시면 이 집은 딱 봐도 목조주택입니다. 목조주택 맞고요. 자, 지붕을 보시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어, 육각형 모양의 육각뿔이죠. 그런 지붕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는 많이 선호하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모양이 많죠. 여기는 반원, 반원 창문, 그리고 여기 창문은 약간 길쭉한 옥타곤의 느낌인데 또 앞으로 입체적으로 튀어나왔죠. 그 다음에 현관문의 창은 또 타원형으로 굉장히 다양한 도형이 이 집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예전 트렌드예요. 요즘 트렌드는 좀 미니멀하고 좀 심플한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고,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 이런 집들이 많이 유행을 했었습니다. 이 집은 목조주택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면적은 마흔세 평 정도 돼요. 일 층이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이 층이 한 열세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집을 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게 요 이 층의 야외 공간 부분인데, 지금 보면은 요 창은 요 안쪽에 있고 요 바깥에는 프레임만 있고 창은 없습니다. 우리나라 여름에 비가 진짜 많이 오잖아요. 그럼 비가 이쪽으로 막 바람 불면 들이치겠죠. 그리고 목조는 이 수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물론 방수 투습지를 다 처리하긴 하지만 요 안쪽으로 들이쳐가지고 요 바닥에 물이 고이게 되면 이게 이제 구조 자체가 나무이기 때문에 요 일 층 천장에 좋을 수가 없죠. 저도 목조주택에 살고 있고 저도 이 층 집에 사는데, 저는 사실 목조주택 이 층에 화장실을 두는 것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희 집 이 층 화장실에서 물이 한번 새가지고 일 층 화장실, 바로 밑에가 일 층 화장실인데 그 천장으로 이제 물이 흘러내린 거예요. 조금 조금씩 샜어요. 뭐 홍수처럼 샌 건 아니고 조금 조금씩 샜는데, 와, 그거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주 미세한 이음매에 실리콘 처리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아주 조그만 틈으로 물이 새서 나무 구조에 아주 치명타를 입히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거의 며칠 동안 다 뜯어내고 나무 다 말리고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비 오면은 뭐 장마가 지면은 그냥 뭐 몇 날 며칠 물이 들이치잖아요. 아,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현재 이 집은 어, 관리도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나무를 봐도 그렇지만 어, 꽃은 이쁘네요. 여기 보시면 데크 어, 박살이 났죠. 어, 누가 꽝 밟았는지 박살이 났습니다. 나무가 부서진 모습을 보니까 이건 그냥 나무 데크인 것 같습니다. 합성목 데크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은 집 옆에 이렇게 뒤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도 지금 아예 작살이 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작살이 나서 올라가려면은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점프, 점프를 싹 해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 집 옆에 파고라를 딱 붙여놨습니다. 요 위에는 막혀 있는 거 아닙니다. 뚫려 있어요. 파고라예요. 근데 밑에 뭐 자풀이 많아서 풀을 좀 베줘야 되고, 여기 옹벽이 있잖아요. 지금 요 옆에가 우측이 도로입니다. 도로가 살짝 높다. 그 다음에 집의 뒤쪽 모습입니다. 여기 모습을 보시면은 요 옹벽 있죠. 요 뒤에는 뒷집 마당, 뒷집 마당이 여기 경매 물건 일 층 정도 높이가 됩니다. 자, 요 뒤에 나무들도 이제 확실히 습기를 많이 머금은 그런 색감을 딱 보여주고 있어요. 요 끝에 잘 보이진 않지만은 요 처마 부분도 나무가 많이 이제 삭았죠. 그런 모습을 우리가 요 사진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집이 굉장히 관리가 되지 않고 있다, 이런 느낌이 강해요. 시골에 이런 집 많습니다. 지어놓고 이제 관리가 안 되는 집들이 많아요. 어, 이 집은 제가 이제 확인해 보니까 이 집을 지으신 분이 건축주가 지금까지 계속 단독 소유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요 집을 지으신 분이 연세가 굉장히 높아요. 삼십 년대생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십 년 전에 지었는데 아, 칠십 대에 이 집을 지으셨고 현재는 팔십 대가 되신 것 같아요. 아마 관리가 어려우실 겁니다. 젊은 사람들도 관리하기 어려운데 이제 나이가 들고 힘도 없고 한데 이런 넓, 넓은 집을, 큰 집을 관리하는 거는 만만한 일은 아니에요. 저도 시골에 살지만 시골집은 참 할 일이 많습니다. 어, 이제 저희 부모님도 저희 어머니도 이제 시골에 사시는데 저희 어머니도 이제 귀촌한 케이스예요. 그런데 집 관리가 만만치 않거든요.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를 보면은 아, 진짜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와서 느끼기에는, 생각하기에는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시골에 만약에 정말 살고 싶다 하면은 집 관리가 편하도록 집을 좀 처음부터 짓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렇게 짓지 못했다 하면은, 관리할 게 너무 많다 하면은 그냥 어느 정도 마음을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너무 욕심을 부리고 관리하다 보면은 뭐 몸도 힘들고 돈도 많이 들어요. 차라리 그냥 야, 풀 잘할 거면 너 잘하라 하고 마음을 좀 내려놓는 게 제가 보기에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 아유 잘 모르겠어요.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스고 부동산에서 도로부터 확인할게요. 경매 물건 여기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동쪽으로 국공유지 도로가 접해 있긴 한데 현재 이 집이 사용하는 도로는 사실 이 도로는 아니고요. 요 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올라오는 건데 아무튼 뭐 여기 동쪽으로도 국공유지 도로가 붙어 있긴 합니다. 여기 현황도로가 있고요. 어, 지금 요쪽으로 다니는 도로는 개인 땅인데 뭐 도로 사용 문제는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좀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집이 바라보는 방향은 좀 아쉽지만 북동향입니다. 북동향. 왜 이렇게 집을 지었냐? 이 땅 자체가 북, 북동향이기도 하고 요 앞쪽에 바다가 있잖아요. 요 바다 바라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집을 짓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경매 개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토지하고 건물이 일괄로 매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경매로 감정가는 삼억 팔천만 원, 자, 그런데 쭉 유찰이 됐고 어제 삼 차 매각 기일에도 유찰이 됐습니다. 이제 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으로 반값 경매가 됐습니다. 뭐 이 정도면 살만한 집인지, 뭐 이거는 뭐 지역 주민들께서 더 잘 아시겠죠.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집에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요. 현황 조사서에 따르면은 빈집이며 거주자가 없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입세대도 없습니다. 그리고 등기상의 권리들도 요 말소 기준 권리 이후로 모두 경매 과정을 통해서 말소가 되는 그런 권리들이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등기상의 권리도 없는, 권리적으로는 뭐 깔끔한 물건이라고 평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집을 보면서 느낀 점은, 아, 전원주택 관리가 참 쉽지 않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당연히 쉽지 않겠다. 물론 저는 아직 젊어서 체감을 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어, 저도 언젠가 나이가 더 많이 든다면 분명히 집 관리가 더 어려워지는 시점이 오겠죠. 어, 그런 부분은 분명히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